물동량이 뭔가요? 내공 10검, 내공냠냠 같은 이상한 글은 신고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항구의 물동량은 항구를 이용하는 수출, 수입은 물론이고 항구를 거쳐서 가는 것도 포함이 되겠죠. 즉 예를 들어 중국에서 수출한 물품이 부산항을 거쳐서 머물렀다가 간다면 부산항의 물동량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